안녕하세요. 플라이트틴팅입니다. 오늘은 GV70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플라이트틴팅 신차 패키지 중 썬팅, 블랙박스, 유리 발수 코팅, 유리 막 코팅, PPF 생활보호필름, 피톤치드 항균 탈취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늘 시공된 GV70 차량은 반사필름인 솔라가드 퀀텀 필름으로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시공된 농도는 전면 이십팔 퍼센트, 측면과 후면은 농도 십사 퍼센트로 시공이 진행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블랙박스가 설치되었습니다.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큐엑스디 칠천 모델이 시공되었는데요. 이 모델은 이전 모델인 큐엑스디 오천보다 사실에 가까운 색감을 찾아 실제 눈으로 보듯 생생한 영상을 표현합니다. 또한 블루 필터가 전방뿐 아니라 후방까지 적용되어 광학적 왜곡 현상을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큐에이치디 화질임에도 국내 최저의 배터리 소모량과 국내 최장 주차 녹화 대기가 가능합니다. 블랙박스가 설치된 모습을 보시면 흡음 테이프로 블랙박스 배선을 꼼꼼하게 마감해서 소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안정적으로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PPF 생활 보호 필름이 시공되었습니다. 차량을 주행하시다 보면 쉽게 스톤 칩, 오염, 흠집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생활 스크래치로부터 차량 도장면을 보호해주는 시공이 PPF 시공입니다. 오늘 시공된 GV70 차량에는 총 네 곳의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완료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도어 컵, 도어 엣지, 주유구, 헤드라이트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유리 발수 코팅, 유리 막 코팅 시공이 진행되었습니다. 유리 발수 코팅은 눈이나 비가 많이 오는 날 강력한 발수 효과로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 운전자의 시야 확보를 돕습니다. 유리 막 코팅은 발수 방어 효과가 있어 오염으로부터 차량 도장면을 보호해주어 차량 관리가 편해집니다. 다음으로는 시인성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밖에서는 프라이버시하게 잘 보이지 않지만 안쪽에서는 외부 모습이 선명하게 시인성이 좋은 모습입니다. 오늘은 GV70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저희 플라이트틴팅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